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또이콩입니다. 자, 오늘은 입양하세요가 여름 업데이트를 했다 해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된 지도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여름이 찾아와서 입양하세요도 이런 식으로 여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자, 여름 업데이트는 이십칠 일간 한다 하고요. 여기 입양섬이 맵이 많이 바뀐 모습입니다. 그 다음에 토큰이 새로 나왔는데 토큰은 로벅스로도 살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여름 맵이 어디 있는지 찾을 건데요. 오, 저기 아주 크게 여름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. 이십칠 일간 하는 거 보니, 오, 뭐야. 자, 이런 식으로 해적 강아지가 <coughs> 이런 식으로, 오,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있네요. 티라노사우루스랑 고양이, 타조 다 놀라고 이런 식으로 음, 이야기가 있습니다. 어? 이 엔피씨는 그 여름 이벤, 아, 여름이래. 그 봄 이벤트 때 있던 엔피씨인데 이 딸기박드가 있는데 딸기박드는 안대를 쓰고 있고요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새로운 펫인 것 같은데 천 로벅스라고 합니다. 엄청 비싼데, 오, 그러니까 뭔가 유니콘 같은데 유니콘에 약간 꼬리가 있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이름은 머미, 머미콘이라고 하고요. 이십칠 일간 하는 거라서 아직 아이템과 펫이 다 출시되진 않았고 몇몇 펫들이 이런 식으로 출시되어 있습니다. 오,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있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있고, 이런 펫 액세서리가 있는데 한번 액세서리 살펴볼게요. 자, 오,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있고요. 장난감은 아코디언, 해적 망루 프로펠러구, 프로펠러가 있고, 아코디언. 오, 이거 좀 탐나네요. 해적 의수, 해적 의적 포, 포고스틱도 있고요. 자, 이거는 coming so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오, 이 해적선은 그 뭐냐 따로 판매를 하는 건데, 이게 그 계절 있잖아요. 그 계절이 비 오는 계절 때 살 수 있습니다. 한 삼천 벅스 정도로 살 수 있는데, 자, 여기는 식으로 A, 에이에프케이 비치 그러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오면은 이런 식으로 와졌는데요. 여기 뭐 하는 데지? 아, 이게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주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 굳이 게임을 안 해도 이렇게 잠수만 타도 이런 식으로 주는 것 같은데, 음, 이런 식으로 주는데, 이거는 나중에 한번 여기 에이에프케이에 에이에프케이에서 나중에 토큰을 많이 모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여름 업데이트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시 왔습니다. 자, 펫은 따로 이 뭐냐 저 현질 펫 말고는 따로 나온 게 없는 것 같았는데 저기 있네요. 자, 저기 펫이 있습니다. 자, 해적 creeper 귀상어가 있는데, 오, 이런 식으로 귀상어가 있는데 이것 좀 약간 귀여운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이 토큰을 모으면은 구매를 해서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해적선 크루저 자동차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미니게임, 미니게임도 있는데 미니게임이 있고, 오, 이런 식으로 포스터, 아, 이런 식으로 팝니다. 음, 여기는 대포 장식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자, 이십칠 일간 더 나올 펫들이 기대가 됩니다. 자, 나오면은 시간이 된다면은 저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이 있는데 목이 약간 이런 식으로 거북목인 사람이네요.
자, 식으로 돼 있고요. 미니게임을 한번 오 분 뒤에 시작하는 것 같은데 오 분 뒤에 기다려서 한번 미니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에 저 펫들을 한번 네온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저널로 볼 수 있는 거죠. 이상어는 네온은 이런 식으로 아랫배가 파란식, 파란색으로 빛나고 메가는 이런 식으로 빛납니다. 해저 그리퍼 띄어쓰기를 안 했네. 그냥 이렇게만. 자, 어, 게임이 시작됐네요. 자, 게임을 시작, 게임을 하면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메가네온은 이런 식, 이런 식으로 빛납니다. 그 다음에 음, 뭐냐, 새로운 레전더리 펫 이름이 머미콘. 네온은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고 메가네온은 이런 식으로 빛이 납니다. 자, 그럼 한번 미니게임을 해보도록 하죠. 사, 삼, 이, 일, 시작. 자, 시작하면은 미니게임은 총 구 분마다 시작하는 것 같아요. 물건을 짚고 밧줄이 떨어뜨리고 이거 십 바퀴 붙더니 아, 여기다가 뭐야, 왜 안 돼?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기 어떻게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아, 던지는 거구나. 식으로 던지래요. 떨어지면은 안 떨어지네. 이게 모바일이어서 잘 못하겠네요. 그냥 막무가내로 떨어뜨리면 되는 건가?
왜 안 돼? 됐다. 다, 다이너마이트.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이게 맞아? <laughs> 아닌 것 같아. 때려잡아. 뭐, 처음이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 게임이 끝났고요. 아, 토큰은 생각보다 많이 줍니다. 삼천 이 정도 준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삼천 정도 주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은 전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